아케이드 뜨긴 뜨는데 이상한 것만 뜨네. 아, 바인드 거신 건가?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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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혈에 걸렸는데 그냥 무시했나 보다. 나오면 더 가능, 딜.
오케이.
오른쪽으로.
왼쪽.
구석에 있으면 캐기 더 쉽.
오, 뭐야.
세로 사기.
아, 그것 때문에 때리러 갈 수가 없네.
한 세 번 돈 거 같은데, 지금?
나이스.
어.
아, 해도 나갔나? 이런? 아닌데? 해도가 없어.
찍기, 찍기.
어, 어디서 인비 터지는 거 봐라.
아, 너무 안 떠, 물도. 이 오 초 남았네. 하나 띄우고 와서 다행이지.
구석에 칼 꽂을게요.
그,
또 그냥 하나 풀어야지. 뭐, 세 개나.
나한테 푼 거 아니지? <laughs> 나한테 푼 거 아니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laughs>
낙이, 낙이, 낙이. 어허.
어.
어, 이겨, 이겨.
밀격, 밀격.
밀려, 밀려. 오, 오, 오. 밀- 밀어서 살았네.
밀어서 산 것 같은데?
그, <laughs> 역시.
저 밀어서 살았네. 어, 이기 떴다.
데미안까지 조종하네. 이게 만렙인가?
아, 오늘 약간 노, 노래카 각인데?
잠깐만, 뭔데?
아, 오른쪽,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아, 오, 잠깐. 빨리, 빨리, 빨리 낙인 풀어야 돼, 이거. 아, 아, 못 풀었어, 망해.
아니, 걸린 거였나, 이거?
예, 타이밍이 살짝 안 맞았어. 그냥 쿨 돌리려 그랬는데.
어. 아, 낙인 풀었어야 하는데.
끼끼.
망했네.
괜찮아, 지금 풀어.
그냥 풀어야겠다. 어, 잠깐, 이쪽. 어, 이거 사인데? 어허. <laughs> 모르겠다.
아, 풀 수 있어, 풀 수 있어.
아, 그냥 풀-
어, 뭔데? 선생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바로 넣었어. <laughs> 똥꼬 존나 하네.
어, 풀, 어, 풀어야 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너 풀어라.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밀겨, 밀겨.
우리 지영이 왜 이렇게 고통받나?
잘 뜨네. 오, 오, 오야, 오. <laughs> 위험해. 진짜, 진짜 위험해.
찍기. 이번엔 풀 수 있을 거야.
왼쪽.
오케이. 도퍼, 도퍼노바랑 이거, 이거, 어, 오케이, 나이스.
지금 풀어라.
풀었다. 이거 무조건 풀었어.
어디 있냐, 이
풀었어.
오, 야.
어디 있어?
아까랑 좀 다른데? <laughs> 프리트 생기니까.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잠깐만.
존나 패줄게.
아, 이거, 씨,
하자는 쉽다니까. 아, 하자는 죽을 일이 없어.
밀겨. 아니, 쉐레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이게 쿨이 좀 늦게 도네.
오,
바인드라. 씨.
갇혔어, 갇혔어. 위험해.
일로 와, 이 새끼야.
<laughs> 오케이, 움직인다. 아, 움직여라, 움직여.
근데 무적 언제까지지? 어, 꺼졌다, 꺼졌다. 빼, 빼, 빼.
어, 이거 왜 안 움직여? 언제 풀려, 이거.
빠꿈, 빠꿈.
오, 아, 갈 뻔했네.
풀어야겠다. 나긴 사보다 높은 사람?
나, 나, 나.
아니. <laughs>
나.
<laughs> 야, 뭐야.
씨발.
아, 왜 이리 왔다 갔다 그러냐.
<laughs>
머리 찍기.
교묘해.
오늘, 아, 오늘, 오늘 열 개 안으로 끝내봐야겠다, 프리즘.
수상해, 그냥.
맨날 삼십 개씩 뜨니까.
삼십 개. 극딜 다 도셨나?
아, 나 이게.
네, 전 있어요.
저, 저 다, 저 다, 더, 도퍼노바 삼 초. 아, 삼 초래, 십삼 초.
십삼 초? 저는 십 초만 있다가 갈게.
똥빼기.
내려, 내려오면은, 아,
저거 내려오면 바로 걸어도 될 것 같아서 시드링하고 다 있어.
어, 야, 뭔데?
야, 나. <laughs>
그냥 날아있을까.
나 해, 헤비동 돌았다.
걸었어? bind 걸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필드랑 시드링 다 쓸게요.
아, 제발. 여기 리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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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이 패 넘어갈 것 같은데?
어이, 쉣.
이 정도라니, 이 정도라.
오, 이거 옆으로 갔어.
이거, 아, 근데, 최대 아끼자, 그냥.
아,
나와라. 아티니 뭐?
여기는, 네, 아이고, 아이고. 크다.
서로밖에 안 써서.
이패.
어, 오케이.
지금쯤, 오케이. 아! 밀렸어. 이 새끼 밀겼어, 먹었어. 아, 못 풀었어.
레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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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틀어줘.
힘드네.
쉽지 않아. 풀어야겠다.
오늘 진짜 노데카로 이거 뺄 것 같은 사십인데, 지금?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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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좀 좋은데.
이거, 그거 있어요? 극딜기 다 없죠, 지금?
저 중극 딜기 하나 있어.
전, 전 다 있어요.
치즈볼 끝나고 할게.
불독은 그냥 앞길이나 평길이나 똑같아가지고
지금
아, 이거 구체 좀,
앞길이
점프하는데 왜,
구체, 구- 구체 좀 먹어봐, 이거.
맞지 않아요.
<laughs> 절주 어디 갔어?
지웅이가 점프, 아, 점프하는데
어, 뭐야, 나, 나,
육, 육,
그냥.
야, 나, 아니, 나, 나 용 뭐야, 나 용 뭐야, 나 용 뭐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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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아, 나, 어, 뭐야.
아직 못 풀었어.
지웅이, 아니, 지웅이 풀었어, 못 풀었어?
아, 제발.
못 풀었어, 못 풀었어, 못 풀었어.
아, 아, 이거 노,
위협적인, 가장 위협적인. 지웅아 때리지 마. 가장 위협적인.
지금, 지금이면 묵살.
왜? 아, 이거 때리면 안 돼. 큰일 났다.
아, 풀어, 오른쪽, 오른쪽.
나왔다, 나왔다.
오, 제발. 삼 초, 이 초, 일 초!
아니, 지웅이 새끼 치즈볼 점프하는데 다 쳐맞아.
아, 나이스.
품? 품, 품?
<laughs> 풀었어, 풀었어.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프 쓸게요.
저도 다 돌았어요. 시드링 빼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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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bind가 없구나. <laughs> 잠깐만. bind죠. 왼쪽에.
오, 잠깐만, 나 죽어, 나 죽어. 오, 오, 오. 저 bind 있어요.
어? 썼는데 없어졌다.
이십이 초.
어, 들어갔어요? 그, 노, 노 날라간 거, 아,
썼어요?
에, 에, 너, 에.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때려, 때려. 구체 좋아, 구체 좋아.
어,
아, 왜
어, 어디가, 얘
쉣.
이래 순간이다.
어디가? 어, 도포 개사기게.
엉망, 엉, 엉망인데?
<laughs> 여기서 저기까지 따라가네.
잠깐만. 아, 이 새끼 자꾸 어디 간 거야? 오케이.
사라졌다, 나.
쉐레.
데미안, 데미안도 노블이나 원래 도핑대로 다 가면 진짜 한 오, 육 분이면 잡을 것 같은데. 노블 다 있고, 처음 그대로 한 오 분? 잡을 것 같아. 논당 팔 분. 아, 나는, 나는.
쉐르만 썼는데 bind보다 더 긴 거 같네.
아, 그러게요.
아니, 별거 없노. 싫어요. 오다. 잠깐만.
어, 구체 안 좋아.
다이나모. 어림없지.
아!
어, 인기 떴다.
아!
오, 뭐야, 뭐야.
도망 사망.
아,
너무 나 죽었어. 오늘, 오늘, 오늘 첫 번째 풀이죠.
오, 나 이거 피해야겠다. 어, 아, 오늘 하, 하레 노력하다, 이건.
아닌가? 아닌가? 두 번, 아, 두 번째구나, 두 번째구나.
제대로만 가면.
아까 칼날에 사망했구나.
아, 자꾸 비벼, <laughs> 민효린. 아, 왜 가져가? <laughs> 씨.
아,
뭐야, 뭐야. 아니, 도, 도포노가 여기 있으면 따라가서. 좋아, 좋아.
내 구체를 다 가져가길래.
질투?
응.
여기 있어. 아, 다만.
내 거야. 미친, 미친 드리블.
가져, 가져.
일로 와.
네, 바꿔주고,
빵댕이 흔들어.
와.
bind 저항이 거의 돌았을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어, 뭔데?
저, 묶여, 묶여 죽었어.
왜 죽은 거야?
그거 빨간색 구체 맞았어.
아,
아, 이 새끼, 씨. 이게 나다. bind 걸었어.
순이가 하나 온다.
몰아박아. 어, 이거 다 깠다. 이거. 막, 막타, 안티네, 막,
오, 야, 잡은데?
어, 잠깐만!
막타.
뭐야?
잡으면 안 되네.
뭐야.
아,
너무 빨라.
나, 나, 치, 치지 못했어.
나도 못했어. 나 피를 못 봤는데?
신, 신이 저 하나 먹었어요.
<laughs>
와, 너무 빨리 나왔어.
아니, 무슨 씨발 딜이 이래?
아, 오, 뭐야, 블레이드.
그거 뭐였지? 나 쉐, 쉐크 한 개도 못 먹었는데?
아팀 여기 뿌릴게. 저 세 개 있어, 저 세 개 있어.
나 네 개.
오케이, 오케이.
나 네 개.
저는 바로 패스 꺼서 한 개도, 한, 저 한 개도 없어요.
아, 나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laughs> 소- 소주, 소주가 중요한데, 이거.
어, 소주가.
소주 두 개 떴다.
소주.
어, 세 개 떴다. 씨발, 레전드.
와.
아, 씨발, 한 개도 안 나왔어. <laughs> 씨.
아, 소주.
나 한 개.
레전드.
나도, 나도 한 개도 안 떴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아무도 못 봤다.
야, 소주, 실화야?
아무도 못 봤다. 이거.
아, 망게임.
나는 씨발, 뭐지?
신이 나서 배는.